안녕하세요. mondial입니다. 저는 푸바오를 지난 1월에 처음 알았어요. 푸바오를 보고 멍 때리고 있는데 미소가 지어지고 힐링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책을 사기 시작했어요. 최근 푸바오 신간이 나온 걸 알고 바로 구입했어요. 이벤트로 푸바오 프린트가 된 우산을 4,000원대에 구입할 수 있었어요. 오늘 택배가 와서 언박싱하고 있어요. 책 표지가 참 예쁘죠? 표지에서 푸바오 독사진이랑 푸바오 패밀리 사진을 각도를 달리해서 둘 다 볼 수 있어요. 책에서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릴게요. 푸바오가 대나무를 먹고 있네요. 푸바오가 화사한 꽃잎 위에서 뒹굴고 있네요. 흰 눈을 맞았나 봐요. 눈 내린 풍경 속의 푸바오 정말 멋지죠? 이번엔 우산을 볼게요. 커버에 바오 패밀리라고 프린팅이 있고요. 자동 우산이랍니다. 그럼 얼른 펴볼게요. 우산이 크림 베이지색인데요. 푸바오 프린트가 두 군데에 있어요. 이벤트로 저렴하게 구입한 거라 기대 안 했는데 퀄리티도 좋고 디자인도 깔끔해요. 이제 기대하고 기다렸던 푸바오 인형을 언박싱해 볼게요. 반투명 파우치에 바오 패밀리라고 프린팅이 있네요. 파우치 밖으로 비치는 푸바오가 벌써 귀염귀염합니다. 아, 귀염귀염합니다. 발바닥이 연핑크색인 걸 보니 아직 더 커야겠어요.
옆구리에 바오 패밀리라고 쓰인 푸가족 사진 택이 있고요. 노란 택에 에버랜드라고 쓰여 있네요. 에버랜드는 못 갔지만 푸바오 인형이 너무 귀여워서 덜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거실 한켠에 푸바오 코너를 마련했어요. 무민 인형도 옆에 두니 잘 어울리네요. 푸바오 인형 표정이 뚱한 것 같으면서도 웃고 있는 게 참 사랑스러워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